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직장 인간관계 3원칙이라는 주제로 함께 하겠습니다. 회사를 생각하면 막 마음이 무겁다, 가기 싫다, 막 출근할 생각만 하면 심장이 막 벌렁벌렁한다. 일 때문일 확률은 별로 없죠. 뭐 때문에 모르겠어요? 사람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로 그렇죠. 예, 직장 생활을 잘하기 위해선 기본적으로 이제 직장 인간관계를 원활하게 끌고 가는 거 최우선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누구에게나 잘해주고 좋은 사람들이라는 얘기 아니에요. 그러니까 스트레스 안 받고 내가 휘둘리지 않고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수월하게 직장 생활을 해나가려면 내가 과연 어떤 직장 인간관계를 가져야 이게 가능할까? 오늘 이제 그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미워하는 사람 만들지 마세요. 왜 쟤는 주는 거 없이 밉냐? 그런 사람 꼭 회사에 있게 <laughs> 마련이에요. 저도 현직에 있을 때 마찬가지였어요. 그런 사람이 있었어요. 이제 다른 팀에 있는 후배인데 인사를 마지못해서 하는 거예요. 정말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하는 것처럼. 그러니까 그 태도 자체가 이제 계속 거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얼굴 봐도 왜 기분 나쁜 그런 사람 있잖아요. 또 다른 팀에 이제 저랑 동갑인 이제 남자 직원이 있었어요. 제가 부장일 때 그 사람 과장이었어요. 다른 부장들한테는 무슨 이제 군대인가 싶을 만큼 군기 바짝 들어서 이제 공손하게 하면서 저한테는 동갑이라는 거죠. 뭐 동기 대하듯이 마냥 편안하게 막 실실 농담해가면서 이제 웃으면서 그래서 거기 대놓고 나서 왜 나한테는 그렇게 이렇게 편하게 대합니까? 라고 얘기하기도 뭐하고, 그러니까 계속 그냥 거슬리는 거예요. 거슬려. 볼 때마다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그 사람은 안 받아요. 나만 받는 거예요. 나만. 지금 생각해보면 왜 거슬리고 그렇게 미워하느라고 내가 스트레스를 받았을까? 이런 게 후회가 돼요. 결국 뭐예요? 나만 손해보는 거예요. 나만. 그래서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업무 관련 문제에 있어서 막 정확하게 얘기해야 될 거, 이런 건 물론 이제 그렇게 딱딱 부러지게 해야 되지만 무심해져야 돼요. 우리가. 미워하는 마음에 무심해져야 된다는 말씀 드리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인사를 마지못해서 한다 그러면 너 어떻게 인사하나 보자 이러고 막 그냥 미리부터 짜증 나면서 막 이렇게 막 쳐다보고 어떻게 인사하나 보자 이러면 나만 스트레스 받으니까 내가 먼저, 그러니까 직급이 어떻게 됐든 간에 후배이든 뭐 신입이든 간에 내가 먼저 안녕하세요 뭐 이렇게 밝게 인사하는 거죠. 그리고 무심해지는 거죠. 제가 나한테 인사를 뭐 제대로 하든지 말든지 그건 뭐 네 인격의 문제니까 이게 무심해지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상상대 이제 그 긴장감 없다고 해도 마찬가지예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로만 문제 없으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무심해지는 거죠. 일의 문제를 일으키면 냉정하고 단호하게 질책해야 되는 거죠. 그럴 때 내가 당신 상사입니다라는 걸 제대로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그게 이제 여기서 포인트, 뒤끝 있는 사람처럼 보이면 안 되는 거죠. 직장 상사도 마찬가지예요. 나를 이제 못마땅해 하고 막 이렇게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으면 막 그 직장 상사 막 원수처럼 나도 너 싫어 이러면서 막 원수처럼 대하는 거, 이게 별로 의미 없어요. 나를 못마땅해 하는 직장 상사에 대해서는 그냥 당연하다고 생각하세요. 왜? 욕심이 많으니까 내가 뭘 더 해주기를 바라는 거죠. 최선을 다해서 내 역할을 잘 해내는데 초점을 딱 맞추고, 그래도 이제 정말 난 최선을 다했는데 괜히 싫어한다. 그러면 아이 그러세요. 뭐 이게 제 최선인데 그래도 싫다면 어쩔 수 없죠. 우리 뭐 천년만년 같이 갈 거 아닌데 이렇게 쿨하게 내려놓는 것도 방법이에요. 단 자기 역할도 열심히 제대로 안 하면서 막 배째세요 이러면 이제 안 되는 거죠. <laughs> 그죠? 부정적인 에너지가 나한테 쌓여봐야 나만 손해란 얘기예요. 대세에 지장 없으면 그냥 무시하세요. 사람을 무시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싫은 내 감정을 무시하는 거예요. 사소한 것들 때문에 내가 그냥 내 발에 걸려서 넘어지게 하지 말자는 거죠. 자, 두 번째. 상대의 기분을 맞추려고 하지 마세요. 직장 상사가 의견을 내면 막 고개를 크게 끄덕이고 맞습니다. 암요 암요 지당하신 말씀입니다. 뭐 이렇게 매번 오버해서 리액션 하는 거 굉장히 좋은 일 아니에요, 여러분. 근데 그렇게 하다가 일상적인 리액션으로 내가 돌아왔다. 그러면 쟤 왜 저래 갑자기? 뭐가 못마땅해? 라고 직장 상사가 생각할 수 있어요. 이미 내가 그렇게 길을 들여놨기 때문에. 담담한 리액션을 이제 평정심으로 이렇게 딱 유지하되 가끔 한 번씩 정말 내 생각과 딱 맞는다 그러면 그때 어쩌다 한번 오버해서 한 번씩 딱 정말 어우 정말 굉장히 정말 아 너무 좋은 의견이십니다. 막 감격해 하면서 이렇게 딱 오버해서 어쩌다 한번 해주면 직장 상사도 기뻐하죠. 직장 상사도 길들이기 나름입니다. 거꾸로 직장 상사가 막 짜증내고 기분 나빠 있으면 어때요? 자기도 막 주눅 들고 기분 나빠지는 사람 있어요. 그러지 마세요. 거기서 막 직장 상사 기분 나빠 있는데 막 거기다 대고 막 하하호호 하면서 전화 통화하는 그런 사람 진짜 눈치 없는 사람이지만 나도 같이 기분 나빠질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상대의 기분을 맞추느라고 내가 이제 막 너무 기운 빼지 말란 얘기예요. 그 사람은 그 사람, 나는 나. 기분이 나쁘신가 보네? 그럼 지금 결제받지 말자. 그냥 눈에 띄지 말자. 화가 가라앉으면 그때 말 시키자. 뭐 이렇게 하시면 돼요. 전 예전에 별로 가고 싶지 않은 술자리도 가서 막 끝없이 이어진 나 때는 말이야 이런 막 지루한 얘기, 막 재미없는 얘기를 그러시군요 이렇게 막 리액션 해가면서 막 경청의 화신처럼 듣고 앉아있다가 막 지쳐 빠져서 막 집에 가곤 했어요. 진짜 바보 같은 짓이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내 에너지를 상대의, 직장 상사의 뭐 기분을 위해서 다 쏟아붓지 마세요. 적절한 에너지 배분이 곧 직장 인간관계에서 성공하는 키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남 탓하지 마세요. 남 탓. 내가 선택하고 내가 진행했으면 내 책임이에요. 회사에서 대부분의 일을 내가 하고 있는 일은 뭐 내 책임이라고 인정하는 거, 내 그릇 키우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근데 현실은 어때요? 이제 직장에서 직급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그 면피에 집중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잘한 건 어떻게든지 밥숟가락 딱 얹고 잘못된 일에 대해서 나는 관여 안 했어. 뭐 이렇게 내 책임 아니야. 그거 강조하느라고 막 다른 팀, 뭐 다른 책임자를 막 질책하고 뒷담화하고 막 난리가 나는 거죠. 회사에 있다 보면 그런 경우를 참 여러분들도 많이 보실 거예요. 그런데 제가 30년 직장 생활하면서 느낀 거, 그렇게 면피해서 몇몇 상황을 피해가는 사람이 결국엔 자기 꾀에 자기가 걸려 넘어져요. 너무 많이 봤어요. 사람들이 보면 몰라요? 다 알죠? 예전에 그 회사 이제 선배 중에 별명이 이제 미꾸라지가 <laughs> 있었어요. 어떻게 해서든지 자기 책임 아니라고 빠져나가는 거예요. 자기 책임 될 것 같으면 아예 이제 결재도 안 하려고 들어요. 이제 뭐 합의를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근데 이제 협조를 받아야 되는 이제 부서에서 저희가 전적으로 책임지겠습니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해야 겨우 합의를 해주는 스타일. 욕 엄청 먹었어요. 그런 이미지의 사람은 리더로 성장하는데 본인은 이제 야망과 야심에 가득 차 있지만 결국 한계가 있습니다. 후배의 책임까지 내 책임이라고 그렇게 참 바보같이, 아, 저 양반은 왜 저렇게까지 나서나 이렇게 바보같이 손해를 보더라도 그런 이미지를 일관되게 구축해 놓고 플러스 일을 굉장히 잘하는 유능한 그런 사람이 제일 지혜롭게 회사생활하고 결국엔 길게 가요. 천천히 가더라도 이제 오래 가는 거죠. 그런 사람이. 예, 교과서 같은 원칙이 사실 제일 잘 통하는 비법인 셈입니다. 여러분도 이제 원칙에 충실한 오늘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유세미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